우리 박윤주 차관님 아까 답변하는 태도에 대해서는 지적을 한 가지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 300명이 거기서 체포되고 구금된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는데 그 현지에 총영사가 없기 때문에 공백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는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인데 일반적으로 영사가 면담 갑니다. 이게 일반적인 겁니까? 이게 일반적인 겁니까? 워싱턴에서 가니까 아무 문제 없습니다. 무슨 그런 답변이 있나요?
아니, 예, 위원장.
차관의 답변이 매우 부적절하고 무성의한 답변을 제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이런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답변 바로 하세요.
네, 위원장님 송구스럽습니다. 근데 사실 현장에서 하는 거는 보통은 이제 총영사는 총괄 자체를 하고요.
그걸 몰라서 내가 묻는 거예요.
네.
나도 총영사 해봤어요.
예.
차관이 왜 태도가 왜 그렇습니까? 아니, 외교부가 그런 식으로 하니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